어! 야, 울지 마. 어, 수원에서 하루만 더 먹을까?
Inside the cabin. We appreciate your cooperation.
화장실인데 중심 개 잡으면서 씻어야 돼, 씨발. 손 씻을 때도 중심 존나 잡아야 돼. 이렇게 찍는 이유는 뭔데?
미친놈들 아니야. 안녕하세요.
처음 뵙겠습니다. 나 마스카라 할게. 이거 더 살 거야. 이거 맛있다. 응.
맛있니?
상태가 괜찮은데?
누구 때문에 다시 올라가는 것일까요?
둘 다. <laughs>
놉.
음, 나 오늘 상태가 좀 괜찮다.
예.
아, 또렷해지긴 했다. 확실히.
렌즈에 계속 만족 중. 모기다 모기. 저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짜이나 봐. <laughs> 내가 그쪽에서 찍으면.
아, 그래? 맛있지? <laughs> 넣어버려. 어! 어!
오. 짠.
아니야. 내가 마지막 아닌가? 똑같아. 응, 똑같아.
음.
음.
그냥 예쁘게 예쁘긴 한데 막 엄청 잘 나오진 않아.
맛있어요?
혀 어디 가는데?
맛있어요?
음.
야, 이거 왜 이렇게 매끈해?
어? 야, 완전 이거 맛있어 보여.
응.
감사합니다.
이거 알아서 누가 찍어. 오, 맛있겠다.
뭐야 갑자기. 올 걸 알았는데 왜?
저 진짜 너무 졸려요. 저 진짜 집 가고 싶어요.
진짜 너무하다. 우리가 이렇게 찾아왔는데.
근데
우리가 올 걸 알았는데 왜 그렇게 놀았지?
저 충분히 잤는데요. 더 자야 되나 봐요. 열두 시간 자야 돼요.
너 많이 잤는데.
삶의 질이 안 좋아. 내 탓이 아니야.
야, 울지 마. 눈물 연기 효과적이야?
인생이란 무엇일까?
뭐라고?
어? 아.
너 왜 자꾸 핸드폰 해? 뒤질래?
너무 그 중요한 게 많아. 업무 처리. 좀 똑똑해 보이지 않?
아니.
<laughs> 아니?
아, 일, 이, 삼, 사. 좀 어른같지 않시게 보는 거야? 이거를 내가 리뷰에 적었어요. <laughs> 좀 있어 보이지 않시게 끼면.
음, 그러네요.
회의하다가 이제 어른.
거인. 아유, 씨발, 씨발. 아유, 씨발. 진짜 집 가서 그냥 자고 싶은데 이젠 체력이 안 돼요. 왜냐? 이제 곧 스물여섯 살이니까
그건 핑계야. 핑계 영어로?
이해할 수가 없다.
핑계가 영어로 뭐? 핑계.
어?
<laughs> 어, 그러고 꿀꺽 꿀꺽.
됐어? 모르지. 가봐야지.
가볼게. 근데 내 방,
기침하면 바로 따고.
내 방, 내 방법이 직방이라니까? 숨 여기 답답할 정도로 아까처럼 참아.
어떡해.
A few moments later.
그리고 꿀꺽. 됐습니까? 이거 진짜
쉿. 아이씨, 봐봐. 이 정도는 돼야지. 아이씨, 그만해.
왜 그래?
지쳤어요. 지쳤어요. 집 가고 싶어요.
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
같이 가면 내가 택시 되지. 아니 나 지금 진짜 가야 될 거 나오면 제발 가자. 아이 이놈! 신분증 챙겨.
사람 없으면 놀 수 있어.
서비스가 나왔어요.
신나긴 하는데 너무 옛날이야. 혼잣말로 날 위로해도 난 사랑 없이 못 살아봐.
몇 시인가요?
네,
이거다.
와씨, 와씨.
응?
엥? 얼굴이 좀 진짜.
아니 지금 클렌징 폼을 한 게 아니라요. 그 이거 뭐 거품으로 하는 팩 같은 게 삼십 초 팩이 있는데요. 얼굴이 지금 안 먹어요. 아 그래도 많이 나아졌네.
어디가?
음.
엄마. 새로운 하루. 귀엽다.
서, 성령 사사요.
그, 여기를 좀 앞으로 내놔봐. 그거 나 꽃가지 같아.
내가 이럴 줄 알고 큰 가방을 가져온 거였어. 내가 옷이 하나 더 생길 줄 알았어.
드디어 집에 가는데 기분이 어떠심?
야호.
칠십, 칠십삼?
뭐가?
뭐? 칠십삼?
일이야. <laughs> 아니, 앉으시겠어요? 지금 뭐하니?
아니, 캐리어 들고 있으면 진짜 좋긴 해.
좋으니?
어, 그 목판은 빨대로 잘 저어서 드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거기 보여.
어, 너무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베트남이야. 여기 아닌 것 같아. 나 꺼내줘. 나 여기 다섯 시간 타고 있어야 돼. 와, 근데 너무 덥다. 사우나야, 사우나. 흔들림이 느껴지시나? 날 여기서 꺼내줘. 제발 지금 날 꺼내줘. 전화할까?
지금 더위 하나 때문에.
아니, 아니 이건 말해야 돼. 우리만 이런가? 지금 너무 덥잖아. 이거는 이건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니. 이거 우리 실험당하는 거라니까. 호리칸? 아니 이거 내 생각에는 엉따 틀어져 있는 것 같다니까.
근데 왜 이렇게 하니까 시원한데?
이렇게 쳐? 바닥에 앉을까?
앉아.
야, 시원하다.
개웃겨. 어, 그런 거 같아. 그래 보여. 근데 좋아 보이진 않아.
야, 나 수원에서 하루만 자고 갈까? 이거 어차피 이거 어차피 해야지.
너 내일 출근 안 하냐? <laughs> 해야 되잖아.
현재 시각 아홉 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 이제야 집에 도착했고요. 짐을 언제 풀고 나는 언제 씻고 밥을 언제 먹고 어떡하면 좋을까요? 오! 맛있는 반찬이 있었네요. 근데 설거지가 귀찮을 수 있잖아. 나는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? 내가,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걸까? 굉장히 지금 샤워가 하고 싶고요. 아까 무궁화호 탔다가 진짜 뒤질 뻔해가지고 처음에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가지고요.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인생이 참 힘들고요. 근데 무궁화호 의자가 너무 편해서 허리가 하나도 안 아프네. 그 두 시 사십 분쯤에 기차 탔는데 이제야 집에 도착했다니. 전 참 대단한 것 같고요. 안녕.